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은혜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성경을 읽다 보면 참 이 성경 역사에 참 아이러니한 부분들이 곳곳에서 등장을 해요. 특별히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내용을 볼 것 같으면 이 본문의 이 시대의 가장 큰 절대 권력자가 사울 왕이죠. 아직까지는 그가 왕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의 말 한마디, 그의 의지라면 어떤 일이든 다 이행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울 왕은 자신의 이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가 시기하고 질투심을 느끼고 또 자기의 왕 자리를 위협을 가할 수 있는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게 누구도 이 사울 왕을 인간적인 힘으로 막기가 어려웠지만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어떻게 해서든지 다윗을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죽이려고 하고 아들은 살리려고 하고, 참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 모세가 태어나던 그 당시에도 애굽의 바로 왕은 히브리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다 나일 강에 던져버리라고, 죽이라고 명령했죠. 누구도 그 바로 왕의 명을 어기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왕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 바로 왕의 딸 공주는 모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키우는 겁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역사 경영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구나. 아무리 절대 권력을 가진 세상의 권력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을 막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서 변하지 않는 진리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세상은 언제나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그리스도를 위한, 그리스도로 인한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주님을 위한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아도 될 것은 언제라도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환난에 빠뜨리려고 하는 이 원수 마귀의 계획과 궤계가 하나님의 뜻 앞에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든든한 힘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악한 영이 이 사울 왕에게 지금 강력히 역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울의 이 악을 저지르는, 다윗을 죽이려는 이 악한 행동이 점점 강도가 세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감정적으로, 처음에는 충동적으로 다윗을 죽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그 감정과 그 충동이 자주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끔 악한 영이 그를 격동시킬 때마다, 그때마다 이제 다윗이 수금을 타고 찬양을 통해서 그 악한 영을 물리쳐주고 이러했는데, 이 죄의 마음, 이 죄악의 이 생겨나는 이 악한 것들을 처리하지 않고 그냥 계속 내버려두고 이것을 계속 유지하고 그대로 품고 가니까 이 죄악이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강도가 세져서 이제는 조직적으로, 이제는 자신의 힘만이 아니라 아예 백성들에게, 신하들에게 명령을 내리고 있어요. 다윗을 죽이라고 공식적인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개인의 충동으로 인하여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제 계획적으로, 조직적으로 이 죄를 저지르는 일에 지금 힘쓰고 있는 모습을 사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울은 이 다윗에게 아주 큰 시기심과 질투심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다윗을 죽일까? 심지어는 자신의 딸 미갈을 미끼로 사용해서 다윗을 죽이고자 했지만 그것도 자기의 뜻대로 되어지지 않으니까 더 분한 마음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분노하고 언제 감정이 격해지냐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 사람은 분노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악하고 고집이 센 사람이 혈기도 많아요. 그리고 분노도 많아요. 그리고 그 혈기와 분노가 마음의 감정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밖으로 튀어나오죠. 언어 폭력으로, 또 실제적인 물리적인 폭력으로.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음에 있는 우리의 죄성들을 하나님 앞에 잘 처리해 나가고 이 마음에 오래도록 쌓아두지 않도록 우리가 주님 앞에 늘 경건의 훈련을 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사람은 조금 인격적인 수양이 된 사람은 자신의 더러운 마음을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게 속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 TV나 뉴스를 보면 누군가가 살인사건을 저질렀다. 그런데 이웃 사람들의 증언을 들어보면 아이고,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닌데, 아이고, 그 사람이 얼마나 상냥하고 친절하고 얼마나 예의가 바른 사람이었는데요 라고 말하는 경우를 심심치 않게 봅니다. 왜냐하면 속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내면의 분노나 이 혈기나 이 약한 마음들을 충분히 얼마든지 감추는 연습과 훈련이 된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시기심 또한 우리의 마음에 있는 죄입니다. 질투, 미움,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마음속의 죄예요. 근데 이것을 그대로 품고 가지고 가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것이 밖으로, 마음에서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기 시작한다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본질상 같은 죄입니다. 마음으로 짓는 죄와 드러난 행위의 죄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본질상 같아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에게 노하거나 욕하는 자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미 살인한 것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의 음욕을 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이미 간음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 죄가 내 마음에 있는지 아니면 이 밖으로, 내 몸 밖으로 드러나는 것, 이 차이일 뿐이지 하나님이 보실 때는 마음의 죄나 행동의 죄나 동일하게 보셔요. 그래서 요한일서 3장 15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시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28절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마음으로는 이미 살인할 수도 있는 거고 마음으로는 이미 간음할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한 주일을 살아가면 겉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신앙의 인격이 어느 정도 훈련되어가는 성도님들이 참 많죠. 그래서 겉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속에서 나만이 알고 있는 정말 부글부글 끓고 있는 그런 감정들도 참 많습니다. 화가 나서 욕이라도 한마디 해주고 싶을 때도 있고, 그냥 쥐어박고 싶을 그런 대상도 있고, 정말 마음에서 풀리지 않는 그런 미움과 분노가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괴롭고 힘들 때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마음에서부터 이 죄의 문제를 처리하지 않으면 곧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새가 우리 머리 위로 날아가다가 정말 재수가 없어서 내 머리에다 똥을 쌀 수는 있습니다. 저도 새 똥을 한번 맞은 경험이 있거든요. 갈매기한테 이렇게 새우깡 주려고 이렇게 하다가 새우깡 먹으면서 똥을 싸고 갔어요, 머리에다가. 아, 이런 경우도 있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지나가다가 새가 머리에 똥을 싸고 갈 수는 있지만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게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부지불식간에 또 내가 연약해서 우리가 악한 마음을 품고 또 죄된 생각을 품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즉시로 처리하지 않고 그것을 계속 마음에 간직하고 그대로 살아간다면 그 죄 문제는 더 이상 처리되지 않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의 강도가 점점 점점 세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즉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 안에 있는 더럽고 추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죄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처리받고 용서함을 받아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나를 위해서도 유익하고 타인을 위해서도 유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나단은요, 사실은 이스라엘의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왕자의 신분이었잖아요. 어찌 보면 다윗이 점점 인기가 높아질수록 자신의 자리가 위태해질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좋아하고 사랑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냥 인간적인 감정으로 사랑하고 좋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시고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이 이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다윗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앞으로 이끌어 가실 것을 요나단은 본 거예요. 야, 내가 섬기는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이 다윗을 사랑하셔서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시려고 하네. 그러니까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목적이 같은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다윗은 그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을 요나단이 목격하고, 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주님 안에 형제된 그 거룩한 마음으로 다윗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고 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깊어지면 또 다른 누군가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너무나도 반갑고 기쁜 마음이 우리 안에서 물밀듯이 터져요. 와, 이렇게 함께 주님을 사랑하는 동역자가 있다니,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있다니 하면서 마음에 기쁨이 일어나요. 그런데 이 마음의 생각이 좀 비뚤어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변질된 사랑의 마음이 거기서 싹트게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요나단이 인간적인 마음이, 인간적인 인격이 뛰어내서 이렇게 다윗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그를 살려주려고 애썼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요나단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그 사랑의 힘으로 다윗을 사랑할 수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님의 사랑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도록 우리 더 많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랑에 대해서 고린도전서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에 근접해 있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자, 이 첫 시작부터 만만치 않은 코스입니다. 여러분, 우리 쉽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 내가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말 중에 하나가, 아, 진짜 못 참겠다 이제. 야, 진짜 내가 참을 만큼 참았다. 쉽게 습관적으로 우리 입에서 나옵니다. 인간적으로 할 만큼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 이건 인간의 힘으로가 아니라 참아야지 참아야지가 아니라 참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참 위대하셔요. 그래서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참지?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인내하지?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것 같이 보이지만 맞습니다. 인간의 힘이 아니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의 힘으로, 신앙의 힘으로 견뎌내고 인내하고 참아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온유하대요. 점점 갈수록 저와 여러분들과 거리가 멀어지는 게 느껴지시죠? 우리는 툭하면 울고 싶은 사람 뺨 때리는 격으로 누가 탁 건드리면 반사적으로 벌써 이씨, 분노, 혈기. 그리고 시기하지 않는데요. 함께 기뻐해주고 함께 축하해주면 되는데 사촌이 땅 사면 배가 아프고 다른 사람이 잘 되면 왜 이렇게 안 입고 없고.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데요. 교만하지도 않는데요. 우리 5절 말씀 볼까요? 무례히 행하지도 않는데요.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도 않고 성내지도 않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 짧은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에 대해서 우리가 읽었지만 보면 볼수록 약한 우리의 힘으로는 이 사랑을 우리는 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주의 사랑을 공급해 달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끼리, 그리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가족들끼리 사실은 제일 사랑해야 되는 대상이잖아요. 부부가 제일 사랑해야 되는 관계고, 부모 자녀가 제일 사랑해야 되는 관계고, 함께 평생을 함께 신앙생활해야 하는 성도들끼리 가장 사랑해야 할 대상인데, 가만히 보면 가장 사랑해야 될 대상과 가장 척을 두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자꾸만 이렇게 틈탈 때가 많아요. 사단이 주는 마음이죠. 할 수 있으면 부부 관계를 끊어 놓으려고 하고, 부모 자식 관계를 좋지 않게 엉클어뜨리려고 하고, 주의 종과 성도와의 관계를 자꾸만 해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은 다 사단의 역사입니다. 주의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져서 우리 양주신흥교회 모든 성도들이 우리 가정 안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생활하는 공동체 속에서 주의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눈으로 함께 바라보고 주님의 마음을 함께 공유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함께 기뻐하고 주님이 즐거워하시는 것을 함께 즐거워할 수 있는 주님과 연합된 그런 사랑의 관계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사울과 다윗 사이에서 요나단은 꼭 그런 위치입니다. 아버지 편을 또 사랑하는 친구 다윗 편을, 어느 한쪽 편을 들어도 참 마음이 힘들고 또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 속에 지금 사이에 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나단은요, 아버지의 편에 선 것이 아니라 다윗 편에 섰습니다. 친구가 너무 좋고 사랑스러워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옳은 편을 선택했기 때문에 요나단은 이와 같은 선택을 할 수 있었어요. 사실은 여러분, 이 대한민국에 끈끈한 세 개의 줄이 있다 그러잖아요. 학연, 지연, 혈연. 그래서 어떤 문제와 어떤 결정함에 있어서 가능하면 그 가까운 편에 속한 사람들에게 더 좋은 그런 은혜를 베풀려고 하는 마음이 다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하물며 육신의 아버지입니다. 요나단에게 있어서 사울은 육신의 아버지예요. 그 부정을 쉽게 거스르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옳은 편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편을 선택해서 다윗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지금 그런 혈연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선택했어요. 사관 생도들의 이 규범 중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안일한 불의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의 길을 택한다. 군인 장교가 되기 위해서도 자신의 안일한 불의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의 길을 택한다라는 규범을 배우는데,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이보다는 더 뛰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때에 따라서 옳은 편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편을 선택하려 할 때 많은 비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손가락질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그쪽을 선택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신앙적으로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울 왕은요, 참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뜻에 반하는 일을 했다고 요나단을 죽이려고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배경에서 요나단이 다윗을 구해내려고 하는 일이 만만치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죠. 내 생명을 담보하지 않고는 여러분 이 일을 쉽게 시작할 수 없었던 겁니다.
진정한 친구라고 여겼기 때문에 요나단은 다윗에게 그렇게 대할 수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친구 되신 예수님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인간적인 친구라면 그냥 같이 있으면 즐겁고 같이 있으면 행복하고 그냥 잘해주고 잘 도와주는 사람, 그런 사람을 친구라고 생각할 때도 있었지만 더 깊게 인생을 살아보고 또 겪어보면 아, 정말 어려울 때 친구가 정말 진짜 친구구나. 내가 위경에 빠졌을 때 나에게 도움을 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정말 진짜 친구구나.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멸망의 위기 속에 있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 주시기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내신 그 예수님이야말로 영원한 구세주요 영원한 친구가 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언제나 우리는 좋은 친구가 내 곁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자신을 위해서 목숨 버릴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정말 행복한 사람이겠죠. 사람은 쉽지 않습니다. 왜요? 다 자기를 중심에서 살아가는 이기적인 마음이 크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한 번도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시고 자신보다 하나님이 택하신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랑을 부어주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 우편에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 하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희생하고 헌신할 이런 신앙의 자세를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다짐하면서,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다윗을 그냥 순수한 모습으로 바라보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처음에는 주님 사랑해요 고백하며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자꾸 예수님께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만 더 커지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우리가 그런 이기적인 마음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순수하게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히 부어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많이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한 곡 부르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내게 있는 향유 옥합 주께 가져와 나무 옷과도 주님을, 우리 두 곡을 같이 한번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